증인이 기억하는 22시 58분경과 23시 06분경의 통화 내용을 구별하면 어떻게 다릅니까?
마침 조서를 보니까 여인형 사령관도 제가 일반 폰으로 전화했고 보안폰으로 바꾸자 그랬었는데 처음에 전화해서 국회 봉쇄 얘기가 있었고 위치 추적하자는 얘기가 있었고 체포자 명단을 불러주겠다고까지 했습니다. 근데 체포 명단을 그때 받아 적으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일반 폰으로 서로 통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약간 좀 예민한 것 같으니까 보안폰으로 바꾸자라고 했죠. 근데 보안폰으로 바꾸고 보니까 제 보안폰에는 차관급 이상의 국가안보 주요 간부들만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방첩사령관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방첩사령관한테 보안폰으로 연결하려다 보니 그건 개인이 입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통신실이나 특별한 그 담당하는 부서에서 입력을 시켜야 되는 부분이라 보안폰으로 전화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보안폰 통화를 시도하다가 보안폰 연결이 불가해서 최종적으로 다시 아까 전화했던 일반 전화로 다시 전화한 것이고요. 그래서 보안폰이 연결이 안 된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라 이렇게 된 거고 지금 바빠서 사람을 보낼 수 없다고 해서 그냥 불러주는 명단을 그때부터 받아 적게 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22시 58분경에는 이제 보안폰으로 연결까지 하려다가 안 돼서 이제 사무실로 이제 복귀를 하셨고, 사무실로 복귀하신 이후에 23시 06분경 이제 통화를 다시 여인형 사령관과 해서 체포 명단을 들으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안 됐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기억됩니다.
예.